11월 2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34평형은 10.5억에서 12억, 41평형은 12억에서 14억, 46평형은 12.5억에서 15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이외 평형 시세는 화면에서 확인해주세요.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 모두 한 걸음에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입지를 갖춘 성복역 롯데캐슬 클라시엘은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 단지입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성복역 롯데캐슬 클라시엘은 신분당선 성복역이 도보 10분 정도 거리인 역세권 입지이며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다음은 인프라 볼게요. 단지 주변으로 상권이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합니다. 롯데마트도 가깝고 롯데몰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공원도 가깝고 단지 앞 성복천 수변 산책로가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초중고교가 모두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